안녕하세요, 그레인입니다. 여러분, 이제 가을이 되니까 애플워치 스트랩 가을용 제품으로 막 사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? 저는 막 마음속에 아직도 몽글몽글 스트랩 더 사고 싶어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내 손목은 왜 두 개인가? 그리고 애플워치는 왜 한쪽에만 차야 되는가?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예쁜 스트랩이 너무 많아서 저는 거의 이제 매일매일 바꿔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 룩이나 기분, TPO에 따라서 이 스트랩을 바꿔 차는 재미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가을에 착용하면 조금 좋을 것 같은 제품들 5가지 정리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여름에는 이 스트랩을 진짜 많이 착용했어요. 정말 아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스트랩 착용하고 있는 거 꽤 많이 보셨을걸요? 이게 투명이기 때문에 컬러에 구애도 안 받고 아무 옷이나 착용하기 진짜 좋았거든요. 그래서 바꾸지 않고 뭐 운동하러 갈 때도 친구 만나러 갈 때도 정장 입었을 때는 솔직히 안 차긴 했다. 그렇게 많이 찼는데요. 이제 날이 선선해지니까 이게 너무 손목이 추워 보이는 거예요. 요거는 이제 빼고 제가 최근에 많이 차고 다니는 게 요렇게 두 가지인데요. 요거 먼저 보여드릴까요? 기본적으로 사실 제가 이걸 사고 나서 실물을 보고 엥? 이랬거든요. 제가 생각한 이 레더 부분이 약간 요런 색깔을 원했었어요. 그런데 요거는 너무 노랗다. 그래서 살짝 실망을 했지만 지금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지만 낮에는 조금 덥잖아요. 그럴 때 착용하기에 이렇게 캔버스랑 가죽의 콜라보레이션 이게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찼을 때 뭔가 여름 느낌이 나는 것 같으면서도 가죽 트리밍 때문에 가을 느낌도 함께 낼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이렇게 캔버스 무늬에 이렇게 가죽 트리밍 되어 있는 걸 진짜 좋아하잖아요. 가방 같은 경우에도 진짜 그런 것들에 사중을 못 쓰는 편인데 스트랩도 이렇게 하면 정말 예쁩니다. 요즘에 이런 셔츠 많이 입으시죠? 이 셔츠에도 딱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에요. 자, 이제 가을이 되면 뭐다? 가죽의 계절이다. 이 두 가지 중에서 제가 요즘에 진짜 데일리로 잘 차는 제품이 이 제품이거든요. 우선은 기본적으로 제가 이게 예쁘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이 가죽 자체 컬러도 제가 좋아하는 컬러예요. 브라운도 아니고 그레이도 아니고 그 사이 어디쯤 되게 고급스러운 살짝 에르메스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고요. 그리고 저는 이 가죽이 너무 맨질맨질하면 고급스럽지가 않고 좀 싼 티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크랙이 살짝 가 있습니다. 이 크랙 가 있는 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이 컬러랑 이 디자인을 선택을 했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 디자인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이 가죽 스트랩이 애플워치랑 바로 연결되어 있는 디자인은 저는 좀 뭔가 고급스러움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 금속으로 되어 있는 곳에 가죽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저는 이게 좀 고급스럽다는 생각을 했어요. 특히 이 옆부분이 실버이신 분들은 이렇게 일체감을 느끼실 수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컬러 한번 보시겠어요? 컬러가 진짜 예뻐요. 2만원짜리 스트랩, 물론 뭐 가격이 싼 건 아니지만 2만원짜리 스트랩이라고는 느껴지지 않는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하고 다니는 제품이 바로 이 스트랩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는 좀 과하지 않을까 했는데 착용해봤을 때 생각보다 괜찮았던 제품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요, 더블 체인 메탈 가죽 스트랩인데요. 여름에 착용해도 그렇게 이질감이 없고요. 가을에 착용하시기에도 괜찮은 제품입니다. 뭔가 샤땡 느낌이 나는 그런 체인이기 때문에 이게 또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착용하면 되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 착용했을 때 살짝 볼드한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이 체인이 한 줄짜리인 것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두 줄짜리가 뭔가 겨울에 착용했을 때에도 코트에 착용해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고급스러운 블랙 자켓과 착용했을 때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던 체인입니다. 가죽이랑 체인이 이렇게 쫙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무게감은 있어요. 그래서 뭔가 묵직한 착용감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여름보다는 가을, 겨울에 좀 착용하면 좋을 메탈 제품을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게 골드도 있고 실버 컬러도 있었거든요. 근데 골드나 실버는 뭔가 너무 흔한 느낌? 그래서 저는 블랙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구매한 가격이 9,900원이었거든요. 괜찮지 않나요? 이렇게 얇은 스타일의 메탈이라서 상대적으로 좀 굵은 제품들보다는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면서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 스트랩이 좋았던 이유는 착용할 때 너무 어려우면 착용을 잘 안 하게 되는데 이렇게 원터치로 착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여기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이거를 막 풀렀다가 막 이렇게 안 해도 되고요. 손목에 끼고 양쪽으로 이렇게 한번 해주고 한쪽도 그대로 이렇게 해주면 착용이 굉장히 쉬운 그런 제품입니다. 어두운 컬러의 애플워치이기 때문에 일체감이 있으면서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잖아요. 제가 애플워치 스트랩을 살 때 좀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더라도 전체적인 느낌이 좀 고급스러운 제품들을 선호를 하거든요. 저랑 비슷한 느낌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물론 뭐 귀엽거나 아니면 여성스럽거나 그런 것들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여성스럽거나 귀엽지만 그래도 일단은 뭔가 고급스러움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 제품들을 위주로 골랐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되게 특이하게 생긴 바로 이 스트랩입니다. 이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한쪽은 일반 스트랩이랑 사이즈가 비슷한데 한쪽이 되게 길잖아요. 근데 이거를 딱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카멜 이 스트랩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. 손목에 이렇게 두 번 감아서 착용하는 제품이거든요. 이 제품도 금속의 가죽이 달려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줄 수 있고요. 이게 착용이 살짝 힘들긴 해요. 그래서 이 한쪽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가져와서 착용을 하면은 조금 낫습니다. 이 제품을 구매할 때 상세 페이지에 써 있었어요. 이게 긴 편이 아니다. 그래서 손목 둘레에 따라서 조금 작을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진짜 되게 작은 편이거든요. 제가 손목이 그렇게 막 두꺼운 편은 아닌데 저도 끝에서 두 번째에 맞습니다. 더블로 착용할 수 있는 스트랩이에요. 그래서 이름이 미니 더블이거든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뭔가 일자로 된 스트랩보다는 좀 특이한 느낌이 들어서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런데 생각보다는 이게 착용하기가 살짝 힘들었잖아요. 그러니까 막 급하게 나갈 때에는 이거보다는 이걸 착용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문제가 또 있습니다. 블루 셔츠라든지 아니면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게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제가 가을에 어울리는 애플워치 스트랩 5종류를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으신가요? 자세한 정보는 제가 더보기나 고정 댓글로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저랑 좀 취향이 겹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적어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